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낸스 거래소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바이낸스는 세계 최대 거래소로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용하는 플랫폼입니다. 하지만 바이낸스를 처음 접하면 인증, 보안, 입금 등 여러 과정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막히는 부분을 완벽히 해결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영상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누구나 문제없이 바이낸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계정 생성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란에 있는 공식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면 평생 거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페이지로 이동하셨다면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이용 약관에 동의 후 다음을 누르면 방금 입력한 정보로 여섯 자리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비밀번호 설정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자 이상, 숫자 영문 대문자를 한 개씩 포함해 설정해주세요. 그럼 화면과 같이 수수료 혜택이 적용된 계정이 생성되었습니다. 다음은 KYC 신원 인증 절차입니다. 인증을 완료해야만 입출금 및 대부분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니 계속 진행해주세요. 먼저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 종류를 선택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화면에 표시되는 큐알코드를 휴대폰 카메라로 스캔해 인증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안내에 따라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촬영하면 이어서 본인 얼굴 인증도 해야 합니다. 그럼 인적사항이 자동으로 작성되고 수정이 없다면 다음을 눌러 신원 인증을 마무리해주세요. 보통 삼십 분 이내 심사가 완료되고 이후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계정을 안전하게 지켜줄 이 단계 보안 설정입니다. 바이낸스 홈화면 우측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좌측 메뉴 중 Account and Security를 클릭합니다. 사용이 편리하고 보안성이 우수한 구글 오티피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앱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면 계정으로 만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로 인증 코드가 다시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인증하면 화면과 같이 큐알코드가 생성됩니다. 화면을 그대로 둔 채 스마트폰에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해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화면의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오티피 앱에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됩니다. 이 코드를 다시 바이낸스에 입력하면 이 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이제 거래 준비가 끝났으니 실제 자산을 입금해 보겠습니다. 바이낸스는 원화를 입금할 수 없어 국내 거래소를 통해 코인 전송 방식으로 입금을 해야 합니다. 예시로 업비트를 이용해 유에스디티 테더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테더를 매수해야 합니다. 코인을 매수했다면 이제 바이낸스로 보낼 입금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바이낸스 홈화면 우측 상단 Deposit 클릭, Deposit Crypto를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에 받을 코인인 유에스디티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티알엑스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큐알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고 이 주소를 복사해 다시 국내 거래소로 돌아갑니다. 방금 매수한 코인을 선택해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네트워크는 바이낸스와 동일한 트론을 설정해야 합니다. 전송할 수량을 선택 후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입금처는 바이낸스로 선택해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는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출금 신청을 클릭하고 마지막 업비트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시면 평균 삼 분 이내로 바이낸스 계정에 테더가 입금됩니다. 지금까지 바이낸스 계정 생성부터 거래를 위한 입금 방법까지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설정한 과정이 앞으로 다가올 투자 기회를 잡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공식 링크를 통해 시작하시면 더 좋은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으니 아직 가입 전이시라면 꼭 활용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